네, 오늘은 지난번에 음성이 없어서 다시 한번 녹화합니다. 어, 앞서 투디에서 도면 작업하는 방식으로 작업할 거예요. 천천히 따라 하시면서 복습해 보시고요. 우선 저는 예, 앞에 지금 문자로 적어놨어요. 기본적인 준비 작업을 limit 설정부터 쭉 앞에 지금 메모로 파란색으로 써져 있는 이 부분 따라서 여기 오 번, 육 번까지 실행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되어 있어서 빌드 이십으로 설정할 거고요. 스냅은 역시 이십으로 설정할 겁니다. 자, 이렇게 준비 작업하시고 늘 하는 것과 똑같이 기준선 작업하실 텐데요. 기준선은 라인으로 하셔도 되고 X라인으로 하셔도 됩니다. 기준선은 보시면 선 아래쪽에 그릴 기준 십자선 이렇게 그려주시는데, 이 기준선 그리실 때 왼쪽 하단을 기준으로 하실 수 있는데 도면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작업을 많이 해보시면 아, 이 도면은 어디를 기준하면 좋겠다라는 것이 나오긴 하는데, 우선은 기본적으로 아래쪽 왼쪽 하단 부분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이거는 평면 그리려고 하는 부분의 십자선, 얘는 정면 그릴 십자선, 그 다음에 우측 그릴 십자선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큰 치수 외형부터 offset을 주로 사용하시는데 치수 보시면 위에 부분을 먼저 해보시면 백팔십사예요. 그런데 중간에 센터선, 이렇게 중간이 딱 여기 보시면 구십이만큼 한번 선이 이어져 있어서 저는 이 부분을 끊어서 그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백팔십사로 해도 되지만 구십이로 두 번을 할 겁니다. 왜냐면 나중에 또 어차피 미드선 그려야 되니까 offset 하면서 그냥 같이 해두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가로폭은 역시 여기 보면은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제 한 번에 이백육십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이것도 한번 끊어 가려고 해요. 왜냐하면 어차피 원을 그려야 될 부분에 중심선이 필요해서 아래쪽에 있는 여기 백오십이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백육십 해서 여기서부터 한 번 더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 정, 평면 그릴 자리, 정면 그릴 자리, 그리고 정면 부분도 이십사만큼 여기 아래쪽 높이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전체 치수가 이제 위쪽 치수가 여기 반구 모양, 이 곡선 모양이 칠십이라고 돼 있는 것, 높이가 가장 큰 칠십이라고 돼 있는 반지름 값을 높이로 볼 겁니다. 이렇게 해서 사각형 외형선 그렸고요. 외형선 그리고 나면 그 다음에 정리 단계죠. 트림을 이용하셔가지고 선들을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필요 없는 선 바깥쪽으로 쭉 잘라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십자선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가끔 이런 경우 있어요. 그럴 땐 이렇게 한 번씩 클릭 클릭해 주시면 예, 잘라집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평면 그릴 자리, 정면, 우측면, 요거는 보조선 역할을 할 부분. 그래서 여기에 보조선 역할을 할 부분에 선마저 그려놓고요. 자, 도면을 찬찬히 보시면 여기 큰 동그라미 모양이 있어요. 여기 칠십이, 여기 칠십이 이렇다는 얘기는 여기 그림, 입체 그림에서도 보면 아시겠지만 공 모양이에요. 공인데 절반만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공 모양일 때는 세 군데 다 똑같은 치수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CIRCLE 명령 쓰셔가지고 제가 앞서서 작업할 때 치수 같은 명령 묶어서 쓰시고 치수 같은 치수 묶어서 쓰시라고 얘기 드렸어요. 그래서 저 지금 OSNAP 설정이 안 돼 있어서 앞서 하면서 제가 미처 작업을 안 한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만 설정할 거고요. 자, CIRCLE 명령 쓰시고 같은 치수니까 여기 교차점 교차점 칠십이 적용하시고 또 여기 교차점 엔터 하시면 칠십이, 똑같은 치수니까 그냥 엔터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주시고 지금 보시면 이대로 놓고 작업하시는 것보다 여기 공 모양은 반만 필요해요. 바로 정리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저는 항상 제가 중간에 정리를, 정리할 때는 erase 먼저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erase 할 수 있는 부분 요거 옆에 필요 없거든요. 얘도 필요 없어요. 얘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지울 거예요. 보시면 요 위에 없잖아요. 동그라미 그렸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트림할 부분을 해주시면 돼요. 트림은 제가 요선하고 요선 이용해서 얘도 잘라줄 거고요. 여기도 잘라줄 거예요. 뭐 여기도 잘라줄 거고 여기도 잘라줄 겁니다. 그죠? 근데 이제 여기는 사실 요 위에 요 부분이 필요한 부분인데 요거는 좀 이따 연결하는 걸로 하고요. 일단 요렇게 정리를 했어요. 자, 이제부터 세부 치수를 적용할 텐데요. 제가 지금 얘기 드린 요 부분, 여기 요 부분은 여기랑 같은 부분이에요. 지금 제가 도면을 보고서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또 요 안에 있는 부분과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치수가 칠십사가 있어요. 없앰 명령 쓰셔서 칠십사 하시고 여기가 칠십사란 얘기거든요. 그러면 똑같은 치수가 여기도 칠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부분에 칠십사가 있지만 중심선에서부터 양쪽으로 나눠져 있어서 여기서는 삼십칠로 적용할 거예요. 절반 나눠서. 자, 여기서 삼십칠, 아래로 삼십칠. 그러면 여기 오른쪽도 똑같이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요 기역자로는 항상 짝이 맞다고 얘기 드렸으니까요. 자, 요 상태에서 선정리를 할 텐데요. 여기는 조금 이따 이제 짝을 찾아야 여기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여기 정면하고 우측면 할 건데, 제가 여기 선을 우리 이전에 배웠던 필렛을 쓰시고 반지름 값을 제로로 하셔서 얘는 여기까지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고요. 엔터. 얘는 여기 모서리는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차원에서의 필렛은 한 번에 하나씩만 되기 때문에 반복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반복하면 같은 명령이니까 자, 트림으로 요 밑에도 맞아 줄게요. 됐습니다. 이렇게 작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 또 요 지금 아직 좌우는 짝 맞췄는데 위아래 기역자로 짝 맞춰줘야 되니까 요 부분을 해볼게요. 짝 맞춰줄 때 하실 수 있는 방법, X라인 이용하셔가지고 V 하셔서 여기에 맞는 데가 있는지, 여기 만나는 데가 있는지, 여기 만나는 데가 어, 없어요. 클릭. 이렇게 해두시면 이 부분은 어느 부분이 그려지냐면요. 여기 중심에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그려진다는 얘기는 이 부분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필요 없는 거 바로 erase 하시고요. Erase. 요 선 지우시고 그 다음에 선정리 트림 할게요. 어디냐면 여기랑 요거 선택하셔가지고 도면 잘 보시고 어디가 필요 없는 부분인지 잘 보시고 깔끔하게 한 번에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다시 X라인 하셔서 이제 짝이 다 맞았나? 자, V 하셔가지고 아래쪽 여기는 만나는 데가 아까 있었어요. 지금 잘려서 없는 거죠. 여기 지금 만났어요. 그럼 아래쪽에서 위로 올라가는 건 만났고 이번엔 위에 거 여기 만나는 데 있죠. 여기 어 없어요. 네, 여기는 요걸로 찍어 주셔도 되고요. 여기 새로 생긴 얘를 찍어 주셔도 상관없어요. 왜냐면 둘 중에 어느가 하나로 해도 짝이 맞습니다. 제가 일단 여기를 새로 생긴 거니까 해줄게요. 그 대신에 그 다음 CIRCLE 아래쪽에 그려주실 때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얘는, 얘는 여기다 이렇게 짝을 맞춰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여기도 정리해 볼게요. erase로 먼저 정리하실 때 제가 중간에 정리할 때는 erase 할 게 있는지 먼저 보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트림을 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얘랑 얘랑 자, 여기 요거랑 해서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낼 거예요. 도면 잘 보시고 어디가 남아야 되는지 보시면 자, 이렇게 정리해서 이 부분이 생겼어요. 자, 그럼 이번에 짝 맞춰볼까요? X라인 해서 V 하셔가지고 아래쪽 가서 여기 만나죠. 그리고 여기 아까 이걸로 갖고 왔어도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위아래 짝을 맞춰줬습니다. 자, 여기 지금 짝 맞춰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 카톡에 올려드린 그 파워포인트로 되어 있는 순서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요 칠십사에 해당되는 부분은 다 그렸어요. 그럼 이번에는 이제 여기 사십, 폭이 사십이고 여기 오십구 같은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그려볼게요. 자, offset 하셔가지고 양쪽으로 사십이라서 이십 offset 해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이십 offset 해주시고 이것과 같은 부분이 오십구, 오른쪽에 오십구, 이게 여기랑 같은 부분이에요. 이 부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선정리 또 해야 되겠죠. 그래서 트림 하셔가지고 지울 게 따로 없어서 제가 트림을 해줄 거예요. 여기랑 선택하시고 자, 여기 잘라주시고 아까 한 것처럼 필렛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제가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요거 왜냐면 이런 부분 깔끔하게 정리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P. 그리고 오른쪽도 같은 부분 정리해야 되겠죠. 자, 얘랑 얘 선택해서 똑똑 끊어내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이 지금 오십구하고 여기 사십하고 관련된 같은 부분이에요. 같은 부분. 그래서 이제 좌우는 맞췄으니까 위아래 기역자 맞춰줘야 되는데 위아래도 맞았죠. 이제 기역자로 맞춰주시고 좌우를 맞춰주셔야 되는데, 자, 우선 요 부분을 그릴 수 있도록 기역자로 한번 맞춰볼게요. X라인 하셔가지고 V 하셔서 여기 새로 생긴 마디 클릭, 얘를 다시 H 하셔가지고 X라인 쓴 겁니다. 그리고 CIRCLE 하셔서 이 부분에서 여기까지. 그러면 이 상태에서 자, erase로 이제 얘네 두 개 지워주시고 트림으로 이 부분을 정리해 주시면, 그리고 항상 도면 보시면서 트림 하실 때 어느 부분이 필요 없고 어디가 남아 있어야 되는지 찬찬히 보시면서 제대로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이 부분이 다 됐어요. 여기도 다 됐고요. 오른쪽이 지금 미완성이죠. X라인 해서 좌우로 맞추셔도 되고요. 기역자로 맞추셔도 되는데 일단 저는 좌우로 한번, 여기 새로 생긴 마디가 여기에요. 아까 잘라줬죠? 그래서 CIRCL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자, 여기도 한번 확대해 볼까요? 이렇게 트림 하셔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 엔터 하셔서 여기 잘라주시고, 한 번 더 이 부분에서부터 도면 잘 보시면 여기까지는, 여기를 끊어준 이유는요. 이 안 부분은 히든이에요. 여기 안에는. 자, 저는 지금 레이어를 아직 만들지 않았어요. 조금 있다가 다시 저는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미리 만들어 주셨을 수도 있고 아직 안 만들어 주신 분도 있지만 먼저 만들든 나중에 만들든 큰 차이는 없습니다. 중간중간에 한번 뭐 바꿔주실 수 있다면 해주시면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안쪽 부분은 다 됐어요. 이제 요 모서리 부분 해야 되겠죠? 자, 우리가 알고 있던 명령어 최대한 한번 활용해 볼게요. 필렛 하셔갖고 radius 이십이 하신 다음에, 자, 여기랑 여기도 투디에서는 이렇게 필렛은 한 번에 한 쌍만 되기 때문에, 그리고 대신 같은 명령 계속 반복이니까 엔터를 이용해서 반복 실행했고요. 그 다음에 자, 이제 안에다가 원을 그려줘야 돼요. 여기 CIRCLE 명령 쓰시고 CEN 중심이 같아요. 여기 중심의 반지름 십. 저, 예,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십자선도 필요해요. 그래서 이쯤에서 저는 레이어를 아직 안 만들었기 때문에 만들어 줄 겁니다. 우선 센터 레이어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히든 레이어도 만들어 주시고, 치수 개입해야 되니까 dim layer도 만들 거고요. 나중에 MView 세팅 할 거라서 MView도 아예 같이 만들었습니다. 자, 센터는 뭐 빨간색으로 할까요? 색상 정해주시고 히든은 초록색으로 하겠습니다. 색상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dim은 뭐 마젠타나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MView는 소라색, cyan 요색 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센터는 선의 종류 바꾸셔야 되니까 어 센터 선 없어요. 로드 누르시면 왼쪽에서 알파벳 순으로 되어 있으니까 센터 선택하시고 센터 한번 더 눌러주시고 확인 누르시면 여기 센터 바뀐 거 보이실 거고요. 히든도 히든도 없어요. 처음 쓰니까 왼쪽에 히든 선택하셔서 확인, 그리고 히든 한번 눌러주시고 확인.
자, 이제 바꾸셨어요. 여기까지 하시고 이제 레이어는 잠깐 또 잠깐 꺼둘 거고요. 보시면 제가 여기서 체인지 해서 중심에 해당되는 요 중심선, 센터선이 돼야 될 부분이잖아요. 요 부분 P layer C E N 엔터 엔터 하면 이렇게 바뀐 게 보일 겁니다. 나중에 선 요거 중심선 도면 요소보다 일정한 간격 나오게 하는 거 기억해 두시고 수정할 때 마무리하실 때 정리하시고요. 자, 제가 지금 여기서 이걸 바꿔놓은 이유는 원에는 항상 중심선 십자선이 필요해요. 그래서 자, 카피 또 그려줘도 되는데 저는 요거 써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int 선택하셔가지고 int 교차점을 C E N 해서 여기다가 콕 찍어주면 이렇게 십자선이 들어갔는데 너무 크죠? 보조선 하나 만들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형태로 사용하셔도 되지만 저는 중심선 일정하게 나중에 십만큼 나오게 할 거라 이런 선 하나 그려놓고요. 얘를 이용해서 자, 이 부분 먼저 선 정리할 거예요. 이건 앞서서 제가 도면 그릴 때 선 정리 어떻게 하는지 요령 알려드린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얘를 이렇게 지금 정리를 했습니다. 선이 깔끔하게 나왔어요. 얘가 지금 내 기둥에 다 필요해요. 미러 명령 쓰셔가지고 요거 두 개 선택하셔서 여기 같이 엠아이디 하시고 여기 중심 찍어서 수직 에프 팔 키 쓰셔서 오른쪽에 이렇게 다시 요때 P 선택하시면 요거 다시 선택됩니다. 요것만 선택하시고 역시 가운데 이렇게 해주시면 평면 그림 깔끔하게 마무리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정면에 요 부분이 또 필요하겠죠. 카피 하셔서 저는 요 중심선 그대로 쓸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여기를 그대로 여기 P, E, R 하시고 밑에 콕 눌러주시면 수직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얘도 옆에 아까 간격 치수 알잖아요. offset 하셔가지고 십, 반지름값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 십, 여기 십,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십. 그리고 자, 트림으로, 트림으로 여기 위아래 여기 튀어나온 부분, 왜냐면 얘는 히든 부분이거든요. 자, 잘 안 보이시면 제가 한번 확대할게요. 이렇게 정리하시고 확대한 김에 체인지에서 우리 아까 레이어 만들었잖아요. 얘랑 얘는 그리고 얘도 얘도 P layer hidden.
자, 이렇게 만들었다면 그 다음에 옆에도 필요하죠. 저는 바로 카피로 하겠습니다. 카피해서 여기 있는 애 얘 선택하셔가지고 여기 엔드에서 여기 엔드로 복사하면 여기 지금 보시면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서 그냥 위로 하시면 되죠. 얘네 둘 선택해서 여기 대칭시켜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 여기 얘도 히든이고 여기도 히든이에요. 그러면 이럴 때 수정, 특성 일치, 여기 히든선 있는 거 클릭하시고 히든이 돼야 되는 애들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자, 그 다음에 줌, B. 다 그렸어요? 필요한 그림은 치수 빼고, 자, erase에서 이제 얘 지우시고, 그 다음에 레이어를 히든으로 옮겨, 아, 치수로 옮겨가서 여기서 치수 기입, 선형, 필요한 치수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수 글씨 작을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Dim scale. 그리고 얘가 어느 정도 돼야 될지 몰라서 저는 일단 이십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치수 기입도 해볼게요. 어디다 할 거냐면 여기 끝에서부터 여기 끝에까지. 아, 너무 크게 했네요. 그럼 역시 dim scale 한번 더 하세요. 제가 엄청나게 크게 했습니다. 여기다가 그러면 음, 자, 그 정도 할까요? 다시 치수, 치수 지금 있는 거 지우거나 고칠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랑 여기 지금 도면 보시면 어디까지. 이 정도 치수가 적당하다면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얘도 좀 크다 싶으면 dim scale 한번 더 쓸게요. 저는 일단 어, 삼으로 할까요? 그리고 마저 치수. 자, 이렇게 마저 치수 기입할게요. 삼은 또 너무 작네요. 딱 맞춰서 한 번에 할 수가 없네요. 일단 사 정도로 하고, 자, 사 정도 해놓고서 치수 이제 쭉 다 기입하겠습니다. 쭉 어디로 갈까요? 여기 요 부분. 근데 사실 제가 지금 하나 놓쳤어요. 이 치수 기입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다 기억하셔야 될 게 센터선. 이게 지금 여기 딱 끊어지면 안 되고요. 일정한 간격 나와야 돼요. 그거 먼저 하시고 치수 기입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냥 놓쳤으니까 그냥 지나갈게요. 여러분들 제가 수업 시간에 늘 얘기 드렸듯이 요거 잘 맞춰 주셔야 돼요. 자, 얘는 글씨가 너무 커서 고쳐도 되는데 얘 때문에 거리값이 너무 멀어져 있어서 일단 이 정도 이렇게 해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치수 기입해야 되는 거. 도면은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뭔가 내가 한 작업을 전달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깔끔하게 마무리해 주시는 게 늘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지금 치수 기입하시기 전에 사실은 선정, 중심선 정리를 먼저 해주셨어야 돼요. 이건 제가 놓쳤습니다. 일단 아, 잠깐만요. 여기도 해주시고 여기도 해주시고 그리고 원이 일부 잘라져 있을 경우는 반지름으로 표시하고요. 원이 원대로 그대로 있을 땐 지름값으로 표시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여기 네모 보이는 건 현재 쓰고 있는 문자체가 지원을 안 해서 그런 거라 지금 여기서 고칠 필요는 없다고 했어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들어갈 치수 기입 다 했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하나 또 빼먹었네요. 네. 이래서 보완을 해 놓은 건데 자, 이렇게 치수가 작고 작은 것도 있고 뭐 들쑥날쑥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다 치수 기입하시면 치수 들어가서 업데이트 하시고 all 하셔서 화면 정리하시면 치수가 일정하게 다 됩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끝내지 마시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세팅, 출력 세팅을 해야 돼요. MVSETUP, MV 작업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자, 이 상태로 쭉 그리시고 필요에 따라서 그려 놓으시고 도면을 조금 이동해서 거리를 주셔야 될 부분도 있는데 이럴 때 옆으로 막 움직이면 안 되고요. 수직 수평으로 그대로 이렇게 움직여 주셔야 돼요. 자, 일단 이렇게 좀 약간의 여기서 변화를 주셨고 처음부터 limit 범위나 위치 같은 걸 잘 잡으면 이 정도 작업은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번엔 배치로 레이아웃으로 갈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게 정상이고요. 혹시 있으면 제가 수업 시간에 얘기 드렸던 거 없애주는 방법 알려드렸고요. 여기서 리-, 시험에서라면 limit 범위를 다시 주셔야 되지만 에이포 용지나 에이쓰리 용지 이때는 내가 출력하려고 하는 종이 사이즈를 주시는 겁니다. limit 범위 주셔야 되고 저는 rectangle을 영 콤마 영 에이포 용지로 맞출 거예요. 이구칠에 이일공 하셔가지고 그리고 offset 하셔서 출력할 때 인쇄 안 되는 부분에 대한 로스 값 십을 안으로 적용시켜 줄 거예요. 요거는 요 틀은 레이어를 영 번에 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레이어 영 번으로 하시고 제가 마지막에 작업했던 레이어가 dim이어서 밖에 끝 테두리는 필요 없어서 지웠어요. 자, 요거 MVIEW 창 만들 건데 바로 MVIEW에 와서 만들어도 되고요. 그냥 영 번에서 하고 나중에 레이어를 바꿔줄게요. MVIEW 명령 쓰시고 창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또 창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또 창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엠에스 하셔가지고 여기 클릭하셔서 줌 명령 쓰셔서 이 부분을 클로즈업 해 주시고 한 번 더 엔터해서 일 슬래시 삼 엑스피 도면에 얘가 스케일 삼분의 일이에요. 그리고 펜 이용하셔서 화면에서 잘리지 않도록 이렇게 잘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 도면이 여기서 잘리면 안 되니까 수정하는 방법은 여기 나중에 피에스 상태에서 테두리 크기를 바꿔주거나 여기 치수나 이런 것들 위치를 조금 안쪽으로 넣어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줌 윈도우 해서 정면 잡아주시고 다시 일 슬래시 삼 엑스피 같은 비율로 보여야 되죠. 그리고 얘로 가장 적당한 위치 잡아주시고 오른쪽 클릭해서 줌 윈도우 하셔서 역시 여기도 뭐가 많아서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얘도 줌 일 슬래시 삼 엑스피. 제가 좀 전에 화면 당기는 거는 펜, 화면에서 잘리거나 그러면 이렇게 펜을 이용해서 움직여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위치들은 원하는 자리는 잡았는데 얘네 마무리하기 전에 여기 줄이 딱 맞아야 돼요. 여기 중심선은 요 중심선하고 맞아야 되고 요 하단선은 여기 하단선하고 맞아야 돼서 이때 쓰시는 명령어가 일단 피에스 한번 해볼게요. 여기 줄 맞춰야 돼요. 지금 보시면 여기 end에서 이렇게 하면 줄 안 맞죠? 밑에 이렇게 지금 튀어나온 거 보이실 거예요. 자, 그래서 MVSET U P, MVSETUP 하셔가지고 A 정렬 가로 먼저 맞출게요. H 하셔서 요 도면에서 요 화면에서 END 하셔가지고 여기 end 요런 데 하나 찍어주시고 얘랑 어디가 맞아야 되냐면 오른쪽 클릭하셔서 END 하셔서 여기 요 선에서 맞아야 돼요. 이래야 줄이 맞춰집니다. 자, 이 작업을 세로로도 하셔야 돼요. MVSETUP 하셔가지고 A enter, V enter 하셔서 아래쪽 지금 기준에서 맞춰주는 거라서 END 하셔서 여기 끝점을 클릭하시고 위쪽 클릭하신 다음에 END 해서 얘랑 맞아야 된다. 이래야 위아래 줄이 맞습니다. 이렇게 줄 맞춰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피에스 돌아와서 change 하셔가지고 여기랑 여기 요거는 P layer를 MView로 보내주시고 그리고 이 안에 있는 이 그리드는 각각 창에 들어가서 에프 칠 눌러주시면 이렇게 화면에서 꺼집니다. 피에스 하시고 레이어에 가서 MView layer 꺼주시면 돼요. 락을 동결시켜 주시면 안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글씨 쓰시기 전에 여기 보시면 선의 종류 히든이랑 센터선 알아볼 수가 없어요. 다 내가 원하는 세팅 해 놓으시면 마지막에 엘티 scale 하셔가지고 이건 선의 간격입니다. 요 선에 영 점 이 정도 할까요? 자, 이렇게 히든선, 센터선 알아볼 수 있게 됐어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CIRcle, LINE, 요 그림 있습니다. 글씨 써져 있는 부분, top, front, right 이렇게 써져 있는 부분, 요거 작업할 거고요. 요거는 도면 보시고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그려 놓으셨다가 쓰시면 되고요. 텍스트 하셔서 잠깐 여기 확대 좀 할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글씨체도 시험이나 뭐 이런 업무 보실 땐 정해져 있으실 거예요. 저는 여기서는 지금 그것까지는 얘기하지 않을 거고요. 이렇게 해서 top이라고 쓰시고 그 다음에는 조금 작은 글씨로 이번에는 스케일, 아까 우리 삼분의 일 했잖아요. 삼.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어, 제가 여기 뭐 하면서 크기를 엄청 잘못했네요. 자, 지우고 할게요. 아, 제가 이제 좀 전에 텍스트를 할 때 여기 높이를 설정하는데 오스냅이 잡혀 있어서 이렇게 잡혔어요. 그래서 오스냅을 이럴 때 이제 오스냅하고 관계없게 하려면 지금 잡히는 거 혹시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 상태에서 클릭을 했거든요. 저기 안 잡히게 하거나 꺼주셔야 됩니다. 왜 갑자기 커졌나 하는 거 생각하실 때 내가 오스냅 설정이 되어 있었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글씨를 썼어요. 그러면 자, 카피 하셔가지고 얘네들을 그대로 선택하셔서 수직으로 그대로 내려서 이거 하실 때 도면하고 겹쳐지시면 안 돼, 겹쳐지면 안 됩니다. 이것도 그대로 선택하셔서 이렇게 수평 수직 이렇게 해야지 뭐 가로 세로 줄도 맞겠죠. 그 다음에 글씨 고쳐주실 때 디디 edit 여기 더블 클릭하셔서 여기는 프론트로 고쳐주시면 되고 이 부분은 더블 클릭이 안 됐네요. 도면에 있는 글씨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도면 작업이 마무리됐습니다.